그 진주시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운영에 관한 설문조사, 이렇게 진주시 일자리 경제과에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.
일자리 경제과에서는. 음.
이게 이제 상인연합회에서 건의를 했기 때문에 그럼 진주 시민들의 의견이 어떤가를 이제 물어보려고 설문조사를 했는데 그 결과가 나왔습니까, 의원님?
결과가 나왔는데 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뭐 크게 이제 이슈화 되지 않고 이제 수면 아래로 이제 가라앉다 보니까 이 결과를 공표함으로 인해 가지고 얻는 이익이 그 공표하지 않음으로써 <laughs> 얻는 이익에
네. 뭐,
부합된다.
대법관이가 <laughs> 이거 참네.
<laughs> 예, 예. 그래서 결과는 나왔는데 공표 안 하는 게 예,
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행정에서 설문조사를 하는 거는 이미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행정 설문조사를 한다는 건 이미 그 결정을 거의 50% 이상은 돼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거든.
그렇죠.
예.
근데 그 설문조사를 결과를 발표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다.
그래서 참고용이다 라고 하는 게 이게 이제
참고용은 한데 그 시민,
근데 상식적인 생각에서 뭐냐면은 한쪽의 이야기를 듣고 이걸 이제 타당 그러니까 그
음.
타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 했는데 아니더라.
타당성 다 확보하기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 예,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했는데 이제 답이 아닐
아닌가?
아니더라.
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
<laughs>
<laughs> 아니니까 공개를 못 하지.
예, 아닐 수도 있고 또 뭐냐면은 이제 뭐 거의 뭐 반대하는 분들이 많은데
소기의 성과를 그렇지. 예.
예.
반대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걸 뭐 수면으로 올리면은 또 뭐 여론의 뭇매를 맞을 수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이제 요청한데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을 다 했다라고 하는 그 맹피용이 될 수도 있고 예, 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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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면피용, 예, 소극적 행정이.
그게 뭐 깜깜이 행정이나 뭐 발표 안 하고 하는 게나 뭐 깜깜이 행정이나 뭐.
그렇습니다. 행정의 기법은 여러 가지다. 그래서 기법이지.
또 그게 기법이구나.
기법, 기술 아니에요, 기술? <laughs>
기법이 여러 가지다.
예.
행정기술인가?
음, 음.
법기술 이런 것처럼?
법기술자처럼 행정기술자.
행정기술자.
행정의 기술이라고 하면 안 되고 기법이지, 기법.
어.